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모시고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특이하고 아름답고 귀여운 아이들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안전하게 배송해 드립니다. 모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아이들만 보내드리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가끔가다 랜덤이라고 적었을 때는 거의 그 아이들이 몸체나 생김이나 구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랜덤으로 보내드린다고 하고요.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꼭 영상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보여드린 아이들로만 보내드립니다. 남봉옥 금 중에서는 최상의 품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죠. 자, 저희는 남봉옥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어, 저렴한 아이에서부터 고품격의 아이까지 다양하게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남봉옥은 품성이 각자 각자 다 틀리고요. 또 그 아이 자라는 모습, 칼라, 형태 다 다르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에, 남봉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자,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아이 금이 아주 예쁘게 들었어요. 이 아이 성격도 착해가지고 아주 키우시기도 엄청 수월하고 무난하게 키우실 수 있는 아이, 지황관 금입니다. 금이 너무 예쁘게 잘 들었죠? 지황관 금. 이 아이 가격이 좀 있어요. 가격이 있게 생겼죠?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이 아이 십사만 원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만나 뵙자마자 이렇게 금만 보여드려서 가격이 있는 아이들만 보여드려서, 자, 저렴이만 찾으신 분들은 조금 부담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선인장은요, 처음엔 저렴이 찾으셨지만 어느 정도 어, 매니아급 레벨에 올라가시면 눈이 달라지게 되죠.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부분이, 다육이 키워보셨을 때 처음에 싼 시장표 다육이 해다가 나중에는 그거 다 없애버리고 좋은 다육이 몇 개로 바꾸시죠. 그거하고 선인장도 똑같습니다. 그런 얘기를 꼭 해드려요.
선인장도 이렇게 고퀄리티의 아이들을 깔끔하게 몇 개만 놓고 키우시면 정말 대단한 희열을 느끼실 겁니다. 자, 요 아이 취황관 금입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굉장히 예쁩니다. 십사만 원 보내드립니다. 현재 요 아이 뿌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건강해요. 뿌리가 길게 내려가 있고요. 지금 막 아주 폭풍 성장기에 있어요. 자, 취황관 금 십사만 원 보내드립니다. 금이 아주 잘 들었습니다. 예쁘게 금이 아주 잘 골고루 컬러풀하게 잘 들어있어요. 자, 취황관 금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도 금입니다. 금인데요. 금이 들었죠? 금인데요. 이 아이 금이 들어있지만 값은 엄청 착하게 보내드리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 가만히 보시면 자구가 엄청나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자구들이 엄청나게 많이 달려 있는데요. 이 자구는 지금 어미 몸에 붙어 있는 자구죠. 어미 몸에서 이렇게 자구가 자연적으로 세월 가다 보니까 자구가 많이 붙었어요. 어미의 유전자를 그대로 닮아서 이 자구들도 모두 다 금입니다. 가만히 보시면 이 자구들도 지금 다 금 발현이 되고 있어요. 금 칼라 발현이 되고 있어요. 아직 어미만큼 크지 않았기 때문에 색깔 발현이 어미만큼 덜 됐을 뿐이죠. 이 아이들도 자라면서 자라면서 어미하고 똑같은 칼라의 색을 내줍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들 금에서 자구가 많이 달린 아이들입니다. 모두 다 금이 굉장히 골고루 잘 들었습니다. 세 개도 금입니다. 삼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먼저 번에 세 개도 금, 어, 머리만 하나 있는 세 개도 금, 그런 아이 이만 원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그 아이보다 나이가 훨씬 많이 먹었고요. 뿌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현재 뿌리 상태 엄청 좋아요. 자, 이런 아이들 모두 삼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들 굉장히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자, 삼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 아이 수량이 좀 많이 있어요. 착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금이 아주 예쁘게 들었습니다.
이쪽에 있는, 제가 자리를 옮겨왔어요. 이쪽에 있는 지금 세계도 금 아이들도 굉장히 금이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 자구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똑같이 삼만 오천 원에 같이 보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아주 예쁘고 화사하고 식구 많이 거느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삼만 오천 원에 보내, 보내드리는 세계도 금 보여드렸습니다. 세계도 금 요렇게 칼라 예쁘게 금 들은 아이들 만나시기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세계도 금 저렴이로 아주 다복한 식구를 가진 아이 삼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 축전입니다. 축전. 이 아이들 한 포트에 엄청나게 식구가 많이씩들 살고 있는데요. 한 몸입니다. 모두 다. 축전. 이 축전은 이렇게 이제 가을 되면은 꽃을 피워주죠. 근데 꽃이 피어 있는 기간이 한참 갑니다. 이런 아이들 지금 꽃 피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죠. 자, 이렇게 속 속에서 가운데에서 꽃 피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해마다 해마다 몸을 두 배로 늘려줘요. 자구를 많이 출산해서 스스로 자기 스스로 자구 출산을 합니다. 그래서 두 배로 몸이 늘어나요. 해마다. 자, 이런 아이들 모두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모두 지금 이제 꽃 피기 시작했어요. 꽃이 피기 시작한 지 삼, 사일 정도, 이런 아이들은 한 이틀 정도 됐고요. 이런 아이들은 삼, 사일 정도 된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아직도 속에서 꽃이 많이 나올 그 가능성이 있는 아이들, 아직 안 핀 아이들이 많으니까요. 이런 애들 다 지금 꽃 내보내려고 이렇게 엘름 혓바닥 내미는 것 같이 이렇게 하고들 있죠. 자, 이런 아이들 모두 꽃 필 겁니다. 앞으로 길게 잡아서 한 달은 꽃을 더 볼 아이들이에요. 자, 축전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식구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만 원에 보내드리는 축전. 키우시기 너무 편하죠. 물도 어느 정도 좋아하죠. 자, 이런 아이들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복내궁 사이즈 좋은 아이, 실생 아이고요. 꽃이 굉장히 오래가요. 오래 피워주고 꽃봉오리가 계속 계속 또 나오고요. 복내궁 고급 식물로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선인장 중에 착하게 이만 원 보내드립니다. 이제 몇 개 안 남았죠. 자, 이런 아이 오래 묵어서 굉장히 뿌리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복내궁 꽃은 요렇게 피고요. 예쁩니다. 고, 고급 아이로 들어가죠. 아주 고급은 아니어도 상급에 들어갑니다. 이런 아이들 이만 원 보내드립니다.
디스코 젠트네리입니다. 디스코 젠트네리 자구가 엄청나게 많아요. 깔끔한 몸매에 자구가 엄청나게 많이 달려있어요. 이 아이가 꽃이 피면 굉장히 향기롭죠. 향기로운 꽃을 피워줘요. 꽃은 흰색으로 피고요. 자, 요런 아이들 모두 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 디스코 젠트네리로 만 팔천 원 획기적인 금액입니다. 이 아이 원래 몸값 좀 나가는 아이예요. 제가 물량이 많아서 만 팔천 원으로 시작했었습니다. 지금도 아직 몇 개 물량이 좀 많이 남아있는 편이에요. 요런 아이들 저렴이 드릴 때 얼른 데려가세요. 디스코 젠트너리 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엄청 자구 많아요. 내년이면 꽃을 피워줄 아이예요. 그 정도로 성장이 된 아이입니다. 이 아이 빨리 안 자라거든요. 많이 자라도 크게 자라지 않아요. 자, 요런 아이 지금 현재 나이 많은 겁니다. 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 이너미스입니다. 이너미스 이 아이 중대품으로 들어갑니다. 밑에 목대를 보시면 목대에서 나이가 나오는 아이예요. 중대품으로 들어가고요. 이 아이가 아, 이 꽃이 피워주면요, 꽃이 굉장히 향기로워요. 이 아이는 꽃이 피어있는 기간도 굉장히 오래 갑니다. 보통 한 두 달 정도 가는 것 같았어요. 자, 요런 아이들 모두 삼만 원 보내드리는데요. 밑둥이 엄청 많이 굵어요. 자, 이 아이도 나이 먹은 거에 따라서 밑둥이 가느느냐 굵으냐 차이가 나죠. 밑둥이 굵으면 나이가 많이 먹은 거고요. 나이가 어릴수록 밑둥이 가늡니다. 자, 자, 요런 아이 모두 다 삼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이노미스 꽃이 대파, 시골 사신 분들은 대파 꽃 보셨을 거예요. 대파꽃 피듯이 팡 터지는 꽃을 피워줘요. 자, 불꽃 형태, 불꽃 형태의 그런 꽃을 팍 펴주죠. 맨 이 촉수, 이 줄기 나무, 이 이파리 줄기 있죠? 줄기 끝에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서 쭉 펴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핍니다. 자, 그래서 꽃이 피어 있는 기간이 한참 가죠. 자, 요런 아이들 모두 삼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밑둥이 아주 굵고 구근식물이죠? 밑둥이 굵고 좋습니다. 건강하고요.
요런 이너미스 데려다가 곧 꽃이 피게 될 겁니다. 봄에 피죠. 봄에 안 폈을 때는, 기회가 때를 놓쳤을 때는 어떤 땐 가을에도 펴주더라고요. 자, 이너미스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 참 귀엽고 예쁜데요. 꽃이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스키아데아나라는 아이예요. 스키아데아나. 모두가 이 아이가 한 몸입니다. 한 몸에서 이렇게 여러 식구가 살고 있어요. 나이 많이 먹었고요. 이렇게 꽃이 잘잘한 꽃이 아주 애잔하게 피어주는 아이예요. 지금 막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이는 꽃이 안 폈을 때는 안 폈을 때대로 이 에, 선인장의 이 얼굴 자체가 장미 꽃송이 모아놓은 것 같은데요. 거기서 또 이렇게 꽃이 피어주죠. 스키아데아나 한 몸이고요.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아주 다복하고 모양이 잘 생겼어요. 예쁘게. 스키아데아나 군생 한 몸 삼만 오천 원 드립니다. 몸 자체가 이 아이가 아, 녹색 몸통에 이렇게 황금색 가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자체로도 꽃같이 느껴질 때가 많이 있죠. 자, 스키아데아나 삼만 오천 원 드리는 아이 보여드렸어요. 지금 이 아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고 건강하죠. 리철화입니다. 그동안 리철화가 여러분들의 성원에 의해 다 매진됐고요. 오늘 다시 이 아이 간신히 새 아이가 어서 나왔습니다. 톡 튀어나왔습니다. 자, 리철화 굉장히 모양 예쁘고요. 깔끔하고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너무 건강하다는 거죠. 식물은 모양도 모양이고 가격도 가격이지만 제일 중요한 게 건강입니다. 이 아이가 얼만큼 건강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죠. 자, 리철화 이런 아이들 삼만 원에 보내드리는데요. 가격 먼저도 삼만 원 보내드렸기 때문에 요번에도 똑같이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근데 요 아이는 먼저 아이보다 조금 더 커요. 조금 사이즈가 더 큰데 그냥 먼저 가격으로 그대로 삼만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잘생겼죠? 자, 이런 아이들 리철화 삼만 원 드립니다.
금황환입니다. 금황환. 이 정수리에서 노란 꽃이 몰려서 하늘하늘한 이파리를 가지고 꽃이 펴주는데요. 이 아이 가격 저렴하면서 꽃은 또 예뻐요. 금황환 이런 아이들. 자, 모두 이런 아이들은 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식구도 엄청 많아요. 이런 아이들 모두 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그리고 요거보다 더 큰 사이즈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 아이 여기 있습니다. 이 아이는 훨씬 더 나이 많은 아이예요. 자, 이런 아이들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금황환 만 오천 원과 이만 오천 원과 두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여러분이 주문하실 때 만 오천 원짜리 혹은 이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가격을 정해주시면 그 가격에 맞는 아이로 보내드리죠. 자, 금황환입니다. 이런 금황환 이런 아이들은 제뿌리입니다. 자, 금황환은 이렇게 생긴 아이들은 실생이 없어요. 다 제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뿌리 금황환 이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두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황백단인데요. 황백단 엄청나게 식구가 많이 있어요. 화분이 큼직한데 엄청난 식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황백단 이 아이 이만 사천 원 보내드려요. 이만 사천 원에 황백단 아주 식구 많은 아이들입니다. 황백단 꽃이 어, 진한 주홍색으로 피워주죠. 다닥다닥 다닥다닥 피워줍니다. 황백단 가격에 비해서 사이즈 엄청 좋은 아이입니다. 이만 사천 원 보내드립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황백단하고 똑같은 황백단이에요. 사이즈에서 차이가 나요. 이 아이는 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도 굉장히 식구가 다복하고 많아요. 그렇지만 조금 아까 보여드린 아이는 더 사이즈가 큰 아이예요. 자, 황백단 이런 아이들 만 오천 원 보내드리고요. 이만 사천 원 보내드리는 아이하고 두 가지를 설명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가격으로 결정해 주셔서 주문해 주시면 가격에 맞는 아이로 보내드립니다.
황백단 꽃이 진한 주홍색으로 예쁘게 피어주죠. 그냥 부담 없이 막 그냥 선인장 키우고 싶다, 나는 그냥 편한 선인장 싸고 꽃만 보면 되지 하시는 분이 이런 거 키우시는 거예요. 자, 이런 아이들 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 깔끔하고 예쁘고요. 꽃이 이 자기 몸만큼 크게 피어주는 아이예요. 꽃이 우아하죠. 천황입니다. 천황 사이즈도 좋고요. 실생으로 자란 아이고요. 이런 천황 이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사이즈 좋아요. 지금 딱 키우시기 좋고요. 모두 다 꽃필 아이들이 다 이미 됐어요. 지난, 지난번에 꽃 한번 폈고 다시 이렇게 또 꽃필 준비들을 또 하고 있어요. 자, 천황 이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좋은 실생의 천황입니다. 이만 팔천 원 드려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 모시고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예쁘고 아름답고 귀엽고 한 아이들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시켜 드렸어요. 여러분들 오늘 재미있으셨나요? 보시고 나서 마음에 드는 아이, 키우고 싶은 아이, 갖고 싶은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여러분 댁까지 안전하게 택배 배송해 드립니다. 택배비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오만 원 미만만 사천 원의 택배비가 붙습니다. 자, 모두 오늘 즐거운 영상 보시고 많이 많이 힐링하시고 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또 만나서 여러분들과 다시 또 재밌는 시간 희귀한 아이를 또 보여드리면서 자, 오늘은 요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